여러분, 지금 가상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리플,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려온 십 달러까지 상승할 거라는 순간이 드디어 다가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최근 미국에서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고 최초 법적 승인을 받은 암호화폐로 등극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미국에서 암호화폐 세금 전면 폐지 법안이 실제로 주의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이제 주지사 서명만 남았다고 하는데요. 이게 통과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그리고 우리 리플까지 아예 세금이 면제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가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호황에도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하락했는데 오직 리플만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시장을 들썩이게 만들었어요. 이게 단순히 반짝 상승이라 생각하실 텐데 아닙니다. 그 뒤에 숨겨진 이유들이 정말 많은데 오늘 이러한 소식들 다뤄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다른 코인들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리플만 혼자 오르고 있어요. 먼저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자면 오늘 기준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해서 십만 달러 초반, 이더리움도 하락, 솔라나도 힘없이 밀리고 있어요. 그런데 리플은 오히려 칠 퍼센트 넘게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고가는 이 점 육사 달러를 찍었어요. 이걸 단순히 우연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시장 전체가 조정이 들어갔을 때 혼자 가격이 상승한다는 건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제 리플하면 뗄 수 없는 이름이죠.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에스이씨는 수년 전부터 리플을 미등록 증권이라고 주장하면서 소송을 걸었고 그 탓이 리플은 기관 자금 유입이 어려워지면서 거래소 상장도 아주 불안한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정말 큰 변화가 생긴 겁니다. 에스이씨와의 합의는 이루어졌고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였던 벌금을 오천만 달러만 내는 조건으로 합의가 끝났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법적인 불확실성이 거의 끝났다는 겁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제일 무서운 게 정책 리스크, 법적 리스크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기관들도 똑같이 생각하기 때문에 기관들 입장에선 이제는 들어가도 되겠다는 분위기가 자동으로 형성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소식이 계속 들리고 있는데 바로 미국 정부가 리플을 전략 자산으로 비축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처음엔 그냥 소문 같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아주 진지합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에요. 속도, 수수료, 안정성 전부 이미 오래전부터 검증된 상태였고 세계 곳곳의 은행들과 이미 파트너십도 맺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이 달러를 디지털화하려는 움직임 속에서 엑스알피가 중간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기대도 커지고 있어요. 만약 이런 사실이 현실화된다면 그때는 지금의 가격 상승이 정말 초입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 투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리플 기반 etf, 즉 상장 지수 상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일 분기에만 삼천칠백칠십만 달러가 유입이 됐고 올해 누적만 해도 이억 천사백만 달러예요. 이더리움 이티에프랑 차이도 불과 백만 달러밖에 안 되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미국 프랭클린 템플턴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했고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승인을 마친 소식은 우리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까지 거래량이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건 기관 자금이 앞으로도 계속 들어온다는 뜻이고 장기 투자자들이 리플을 사서 안 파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시장에서 흔히 말하는 큰손, 고래 투자자들의 움직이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최근 탈중앙화 거래 하이퍼리퀴드라는 곳에서 거대한 자금을 운용하는 고래가 이더리움을 정리하고 새롭게 리플 롱 포지션을 구축했다는 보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이란 쉽게 말해서 앞으로 가격이 오를 거라고 보고 매수하는 포지션인데요. 그럼 이 고래가 왜 이더리움에서 리플로 갈아탔을까요? 그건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 그리고 리플이 앞으로 보여줄 가능성에 대해 그가 상당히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그들과 저희는 정보 접근성 자체가 다르고 움직임도 빠릅니다. 쉽게 말해서 고래들이 들어온다면 뭔가 있구나 라고 생각할 만하다는 거죠. 물론 무조건 따라가자는 건 아니지만 시장의 분위기를 읽는 하나의 중요한 참고 지표가 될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리플의 긍정적인 흐름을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시장에서 늘 존재하는 게 있죠. 바로 반론입니다. 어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재료 이미 다 반영된 거 아니야. 에스이씨 소송도 끝났고 이티에프도 나왔는데 그런데 가격은 왜 더디게 움직이지? 오히려 이 지적이 맞을 수도 있어요. 리플은 오랫동안 기대감에 비해 반응이 더뎠던 코인이기도 하죠. 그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실 테지만 거래소 상장 이슈, 에스이씨 법적 리스크 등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는 기대감이 아니라 이게 현실이 되었기에 오히려 숨고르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정책 변화에 따른 중장기 상승 구조가 나타날 거라고 전문가는 분석하고 있죠. 이제 미국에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주게 되면서 리플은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날 것이고 실제 송금 인프라를 가졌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자가 될 수 있는 큰 그림입니다. 그리고 요즘 투자 시장을 둘러보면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향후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변수로 작용하는 인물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라고 할 수 있죠. 정치권에서 워낙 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다 보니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규제에서 한 발 물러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여러 알트코인이 이티에프로 전환되거나 승인받는 흐름이 가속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티에프란 결국 제도권 편입이라는 뜻이고 그 말은 곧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멀리했던 전통자산 운용사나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존에는 부동산이나 주식에만 자금을 집중하던 대형 자본들이 코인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준의 상승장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은 있었습니다만 지금처럼 정치와 제도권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점은 매우 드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이야말로 코인을 통해 자산을 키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라는 것. 이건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흐름을 읽어본 결과입니다.
자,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진짜 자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 비트코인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높은 신뢰도와 일 위 시가총액을 자랑하는 암호화폐이죠. 지금 기준으로만 봐도 국내 대기업 몇 곳보다 더 큰 규모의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이미 자리를 잡은 종목이다 보니 초기에 진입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여전히 안정적인 자산이지만 지금 천만 원을 넣는다고 갑자기 억대 자산가가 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자본이 많지 않은 분들은 메이저 코인을 장기 보유하기 위한 시드 머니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드를 만들 수 있는 단기 급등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알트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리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죠. 취미 삼아 투자한다고 해도 결국 이익이 나야 재미가 따릅니다. 그럼 우리는 왜 돈을 벌어야 할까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바로 졸업입니다. 더 이상 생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경제적 자립 상태, 바로 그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현실입니다. 기대 수명은 백 세 시대인데 직장인들의 평균 퇴직 연령은 오십 대 초반입니다. 게다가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의 발전으로 고용시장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노후를 살아가려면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의 생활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단순 계산으로 삼십 년 노후를 살기 위해서는 최소 칠억 원 이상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그 사이 의료비나 기타 예상치 못한 비용은 제외한 수치죠. 여기에 인플레이션까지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현재 자산을 아무리 모아도 그 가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의 돈 일억 원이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도 동일한 구매력을 유지하리라 기대하는 건 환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단순히 모으는 걸 넘어서 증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눈을 돌리시는데 현실적으로는 이미 외국인과 기관이 장악한 시장에서 개인이 수익을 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 대안은 무엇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코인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수많은 알트코인이 아직 기관의 손이 닿지 않은 상태입니다. 즉 개인 투자자가 선점할 수 있는 드문 시장이라는 거죠. 누구보다 빠르게 진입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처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특히 주목할 만한 테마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중국이 암호화폐를 금지했는데 무슨 중국 코인이냐 의문을 가지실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중국은 공산당 체제이고 고액 자산가들은 위기감 속에서 자산을 안전하게 분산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그래서 몰래 암호화폐로 자금을 이동시키는 경우가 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알리바바 마윈처럼 중국 정부와 갈등을 겪은 뒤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인물의 사례를 보면 자산가들이 왜 코인에 의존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가문조차 정치적 탄압으로 인해 은행 계좌가 막히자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겼습니다. 이제 눈치채셨을 겁니다. 전 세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장, 그것이 바로 중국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특정 유명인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 시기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게 해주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가장 대표적이죠. 도지, 시바이누 등 여러 밈코인들을 단지 언급만으로 수백 수천 배의 상승을 시켰고 그 다음으로 트럼프가 있죠. 자체 밈코인도 만들어 폭등시키고 오십만 배가 상승한 마가코인 또한 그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럼 중국에는 이런 유명인이 없을까 하실 텐데 미국에 일론 머스크가 있다면 중국에는 저스틴 선이 있습니다. 그는 트론의 창립자로 아시아 전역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 트럼프와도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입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만든 암호화폐 프로젝트의 초기 자금을 지원한 것도 저스틴 선이었고 그 결과 트럼프 일가는 상당한 수익을 냈습니다. 저스틴 선은 퍼포먼스도 화려합니다. 예술작품 전시된 바나나 한 조각에 수십억을 지불하고 먹었고 포브스 표지까지 장식하며 세계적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최근 그는 다시 한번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그는 십억 달러 상당의 테더를 대형 아시아 거래소 후오비로 이동시켰고 소셜미디어에 암호화된 메시지를 남기며 신규 프로젝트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 관련 토큰이 저스틴 선뿐 아니라 트럼프의 지갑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은 공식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중국 고래들로 보이는 지갑에서 대량 매수 중이라는 점에서 이미 시장 안에서는 상당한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라면 여러분도 이제 선택의 갈림길에 서 계신 겁니다. 큰 돈 필요 없습니다. 십만 원, 이십만 원 외식 한 번 덜 하시고 소액으로 진입해보세요. 언젠가 뉴스에서 이 코인의 이름이 나올 때 어, 나 저거 샀는데 하고 계좌를 열어보시면 상상도 못한 숫자를 마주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 지금 당장 모자이크를 없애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 자체가 아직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의 모자이크를 안 하고 올리게 되면 영상이 자꾸 삭제가 되더라고요. 유튜브 특성상 특정 종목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삭제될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릴 거고 저는 여러분들이 꾸준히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충분히 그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대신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구독이라고 한번 써주시면 제가 확인한 뒤에 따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위번호로 상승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위번호로 상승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 무조건 올 거니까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